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음성으로만 여러분을 만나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조금 환경을 바꾼 것이니까 또 잘 적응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하루하루 여러분과 함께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은 너무나 중요한 책 중에 하나이고 또 사실 그렇게 쉽지 않은 책입니다만 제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고 아침 묵상에 어울리게 꼭 필요한 부분만 짚으면서 묵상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자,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읽게 되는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 말씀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창세기 1장 2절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이전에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창조 전의 세상은 무질서한 세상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질서하다는 것은 한마디로 기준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그 기준이 없다라는 것은 반대로 질서라고 하는 것은 기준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것이 바로 말씀이고 그것이 바로 말씀이라고 이 요한복음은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기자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만물의 목적이요 본질이며 사용 설명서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삶도 그에 포함되는 것을 당연히 의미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문제가 결국은 질서, 기준이 되는 말씀을 쫓아 살 때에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음을 요한복음은 분명하게 선포하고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린다면 세상은 말씀에 의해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은 말씀 아래 존재해야만 그 본래 의미를 가지고 존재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질서이고 이 세상은 그래서 질서인 이 말씀을 벗어나면 그것이 곧 무질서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혼돈, 공허함, 허무한 상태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토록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왜 이 말씀을 지향하지 못하고 우리가 여전히 내 기준과 내 상식의 삶으로 이 말씀의 삶을 거부하고 이 기준을 거부하고 여전히 내 기준에 살아가면서 여전히 공허하고 혼돈하고 허무한 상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그 이유를 4절 5절이 이렇게 밝혀줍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자, 우리가 지금 읽은 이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기지 못하였다라고 번역을 했는데 헬라어 원문을 들여다보면 카탈람바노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그 뜻이 뭐냐면 움켜잡다, 정복하다, 빼앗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둠이 그 빛을 절대로 소유할 수 없다, 가질 수 없다, 뺏을 수 없다, 이길 수 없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전 번역에서는 그래서 깨닫지 못했다라는 추상적인 의미로 번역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기지 못했다, 그러니까 불가항력적이다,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 그 빛을 얻어낼 수 없다라는 이 번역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세상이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없는 말 그대로 불가항력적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죄인이라고 말할 때 그 죄라는 것이 절대 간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말씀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 만물 안에는 하나님의 영, 즉 하나님의 생명이 깃들어 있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만물 안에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 빛을 붙잡을 수가 있었고 또 그 빛을 깨달을 수가 있었고 그 빛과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말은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오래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생명이에요. 그게 영생입니다. 그 영생이라는 건 단지 생명의 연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게 빛이고 그게 생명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생명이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그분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질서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죄라는 것은 뭐겠어요? 이 생명이 떠난 거예요. 이 생명이 떠나고 질서가 무너지고 자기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삶의 질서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무질서이고 그게 죄의 열매고 죄의 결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죄된 인간은 끊임없이 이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걸 왜곡하는 것입니다. 그걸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지로, 자신의 지식으로, 자신의 힘으로 존재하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직 자기 삶의 목적과 동기가 나 자신의 기쁨, 나 자신의 뜻, 자신의 영광을 성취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성경은 타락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고 내가 하나님이 돼버린 겁니다. 내가 삶의 주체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끊임없이 그 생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말씀을 끊임없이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거부하는 것이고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고 자꾸 말씀을 튕겨내고 거부하고 거기에 반항심이 생기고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 안에 어둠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빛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끊임없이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의 서론을 쓰면서 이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한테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창조되었던 최초의 세상은 생명과 빛과 말씀이 있었던 세상이었는데 그 말씀을 잃어버림으로 카오스, 혼돈과 어둠의 상태가 되어버렸음을 요한복음이 우리의 실체를 고발하면서 서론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참된 진리의 말씀이 정리되어 있지 않다면요, 여러분 그 자체로 어둠입니다. 카오스입니다. 혼돈입니다. 그 사람은요, 정신도 혼돈이고요, 삶도 혼돈이고 그 삶 자체가 공허하고 허무합니다. 자기는 기쁘다고 하는데, 자신은 만족하다고 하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뭔가 있을 때는 기뻐요. 그 사람은 그 행복의 기준이 항상 소유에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눈에 보이고 뭔가 내가 손에 잡을 수 있을 때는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 내가 손에 잡고 있는 것이 영원하지 않거든요. 그것이 사라지면 그 사람은 허무해요. 공허합니다. 혼돈합니다. 무질서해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얘기를 드릴게요. 그 빛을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 어둠은요, 그 빛을 스스로의 힘으로 뺏을 수가 없어요. 그 빛 앞에 어둠은요, 철저하게 무기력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 어둠이 자꾸 착각을 해요. 내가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자꾸 그 빛을 내가 스스로 깨달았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독교는요, 깨닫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거는 불교 같은 종교가 깨달음의 종교라고 하죠. 뭔가를 깨달아서 내가 의지적으로 그 빛을 알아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철저하게 무지합니다. 무기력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 빛을 거부합니다. 그 빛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뺏을 수가 없어요. 네, 철저하게 무기력한 존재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은혜가 필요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생명이신 말씀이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야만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절대로 소유할 수 없는 그 빛을 우리에게 선물로 안겨주셨다는 거예요. 질그릇 같은 우리의 삶에 보배로서 담겨주셨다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야 됩니까? 이 보배를 가진 자, 이 빛을, 생명을 선물로서 거저받은 자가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할까요? 여전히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돈의 많고 적음에 마음이 흔들리며 살까요? 근심하며 염려하며 살까요? 여전히 건강 건강하면서 살까요? 여전히 자식들이 남들 보기에 남부럽지 않게 사는 걸 통해서 알량한 부모의 자존심이나 챙기려 할까요? 여전히 남들보다 더 많이 배운 학력과 지식을 자랑하는 수준에서 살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사도행전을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위대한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을 누가 그렇게 끌고 갔는지를 보셔야 한다니까요. 그 안에 보배가 담겼기 때문이고 빛이 담겼기 때문이고 그 빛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의지로 간 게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이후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더 이상 구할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 빛 앞에 그저 무기력한 존재로 발견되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에 대한 감사와 찬양밖에는 드릴 것이 없는 존재들일 뿐이에요. 생명, 빛, 말씀이 없는 세상은 결국 심판의 대상일 뿐입니다. 더 이상 그것을 부러워할 이유가 우리에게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최후에 생명 있는 자들만을 남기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창조의 말씀은 곧 생명의 말씀, 빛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어둠 속에 갇힌 인간에게 비추셨지만 인간은 그것을 거부했고 성취할 수 없었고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말씀, 빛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에게 선물로서 들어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오늘도 이 아침에 나 자신에게 던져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에게 정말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이 세상에서 복이란 무엇입니까? 나는 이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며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정말 주님을 믿는다면 그런데도 여전히 혼란스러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는 지금 왜 여전히 혼란스럽다고 생각하십니까?
십자가, 십자가, 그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